오늘은 뭐 먹죠?
오늘은 집에서 간짜장 먹을 거예요.
짜파게티로 간짜장 만들기.
우선 어, 물을 끓이고 면을 삶을 거예요.
응. 물을 끓일.
일단 물 끓일게요.
네.
자, 물이 끓는 동안 소스에 들어갈 양파, 물이 끓으면 라면 사리만 넣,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면이 익어줄 때까지 끓, 끓여줄게요.
네.
어느 정도 이렇게 끓으면 이따 소스 만들기 위한 어, 국물이 필요해서 꼭 라면 끓인 물로 해야 돼요. 한 세 국자 정도, 세 국자 반 정도. 네, 이제 끌게요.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. 그리고 찬물로 해볼게요. 자, 이제 바로 소스 만들, 간짜장 소스 만들어 줄게요. 먼저 기름을 충분히 둘러주고 파기름 내줄게요. 불고기 아까 저희는 식초에 미리 좀 재워놨어요.
자, 얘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일단 다 볶아볼게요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까 짜파게티 소스를 여기다가 넣을게요. 그 소스는 하나 더 필요해요. 그러니까 둘이서 한 개 반씩 먹는다 그러면은 라면 세 개에 소스가 네 개 필요해요. 왜냐하면 이 야채도, 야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소스를 딱 세 개만 쓰면 부족해요. 저희는 지금 세 개를, 세 개를 끓였는데 소스 네 개 들어갑니다. 그리고 볶아줍니다. 그리고 아까 면 삶은 국물, 물 좀 넣어줄게요. 계속 이 정도 익을 때까지 볶아주면 됩니다. 자, 완성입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자,
이거 반숙 맞나요?
네,
아닌 것 같은데요?
맞아요.
오빠 이거 반숙 아니야. 내 건 다 익은 계란이야.
이거 봐봐. 역시 맛있군요.
굉장히 특이한 맛인데?
이걸 집에서 해 먹어본 적 있어?
응?
집에서?
응. 집에서 짜장 맛있게 먹기.
끓이는 거보다. 나는 컵이 더 맛있더라고. 외국에 살 때 짜장면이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.
짜장면?
응. 먹, 못 먹잖아, 외국에서.
외국 가면 짱깨집 있잖아. 한국 그거.
외국에 짱깨집이 어딨어?
없어?
없었어.
아, 그래?
유럽에는. 응. 뭐 찾으면 한인식당 가서 한 번씩 있을 때도 있긴 하지. 근데 이거는 고기가 맛있어.